중성지방 낮추는 법, 당신도 할 수 있다. 중성지방은 심장 질환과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는 혈액에서 발견되는 일종의 지방입니다. 높은 중성지방 수치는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이 많은 음식, 과체중 또는 비만, 운동 부족, 흡연 등 다양한 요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건강 개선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식이요법, 식단을 변경하면 중성지방 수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중성지방을 낮추기 위한 식이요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탄수화물과 설탕 섭취 줄이기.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. 대신 통곡물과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면 좋습니다. 건강한 지방 선택. 건강에 해로운 포화 지방과 트랜스 지방을 올리브유, 견과류, 씨앗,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서 발견되는 더 건강한 불포화 지방으로 대체해야 합니다. 알코올 섭취 제한. 알코올은 중성지방 수치를 높일 수 있으므로 섭취를 제한하거나 완전히 피해야 합니다. 더 많은 섬유질 섭취. 과일, 채소, 통곡물과 같은 고섬유질 식품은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운동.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한 생활 방식의 중요한 부분이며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운동을 위한 몇 가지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저강도 운동. 운동에 익숙하지 않을 땐 걷기와 같은 저강도 운동부터 천천히 시작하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점차 운동 강도를 높여야 합니다. 좋아하는 운동 찾기. 현재 하는 운동이 즐거우면 계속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. 에어로빅, 수영, 자전거 같은 다양한 활동을 시도해 자신이 즐기는 것을 찾아야 합니다. 운동 습관화. 운동 시간을 계획하고 일상에서 규칙적인 생활 일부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. 체중 감량. 체중 감량은 중성지방 수치 낮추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체중 감량을 위한 몇 가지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칼로리 줄이기. 체중을 줄이려면 소비하는 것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태워야 합니다. 식이요법과 운동의 조합을 통해 달성할 수 있습니다. 현실적인 목표 설정. 약간의 체중 감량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고 진행 상황을 체크하는 습관을 지녀야 합니다. 도움받기. 체중 감량을 함께 할 수 있는 모임에 가입하거나 의료 전문가와 함께하면 동기부여를 가지고 순조로운 진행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약물 치료. 때에 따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기 위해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의사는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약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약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의해 최상의 치료 계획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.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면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심장 질환 및 뇌졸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식단을 변경하고 더 많은 운동을 하고 체중을 줄이고 중성지방을 낮춰 삶의 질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.